오늘도 대전과 충남에선 여덟 명이 코로나십구에 추가로 감염됐습니다. 특히 어제 초등생 손자까지 포함된 대전 일가족 삼 대가 줄줄이 감염된 데 이어서 오늘은 또 다른 손자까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방역당국이 이번 추석 때 고향 방문을 자제해달라고 거듭 강조하는 것도 이런 가족 감염의 위험성 때문이겠죠. 이재곤 기자입니다.
대전 내동에서 추가 확진된 초등생은 가양동 식당 주인과 접촉한 외할머니부터 이어진 일곱 번째 가족 전파입니다. 지난 구일 할머니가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 육십, 칠십 대 여동생 부부가 양성 반응을 보였고 사십 대 아들과 딸에 이어 초등생 외손자 형제까지 연결돼 삼 대에 걸친 일가족 전파입니다. 때문에 초등생 형제가 다니는 서구의 초등학교 두 곳은 원격 수업으로 전환됐습니다. 가족 친지는 함께 식사하는 경우가 많아 한 명이 감염되면 이내 확산되고 무증상일 경우 알기도 어렵습니다. 지난 십 일 홍성에선 경기도 거주 여동생이 방문한 이후 언니 가족을 포함해 친인척 여덟 명이 무더기 감염됐습니다. 이쯤 되자 가족 친지가 모이는 추석 연휴는 반가움이 아닌 걱정과 긴장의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예산군은 아예 추석 연휴인 삼십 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추모 공원을 폐쇄시키는 초강수를 뒀습니다.
한꺼번에 너무 많은 인원들이 몰리잖아요. 그 중에 감염자라도 하나 오면 이제 확산 속도가 더 빨라질 거 아니에요. 그거를 막아보자는 차원에서 그렇게 한 겁니다.
납골당과 묘소 만 칠천 기가 있는 만큼 아예 방문을 막는 게 최선이라는 판단인데 충남 곳곳의 추모공원도 폐쇄할 움직임입니다. 청양에선 외지 자녀들의 고향 방문을 자제해 줄 것을 요청하는 플래카드가 곳곳에 내걸렸고 시장 군수들마다 고향에 오지 말라고 손사래를 칩니다. 이번 추석 고향 방문 자제를 진지하게 생각해 볼 부분입니다. TJB 이재곤입니다.